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께 시골 빈집 임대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저희 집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전라북도 오수면 용두리라는 마을을 찾아왔습니다. 제가 여기에 처음 발을 디딘 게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달인가 이 마을에 첫 발을 디디고요. 아마 대여섯 번 정도 다녀가면서 마을 어른들께 인사드리고 집주인의 수소문하고 임대는 안 하신다고 그러는 거를 임대해달라고 <laughs> 졸라가지고 드디어 임대 매물을 하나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매우 기쁜 마음으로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자, 먼저 이 집을 잠깐 설명을 드릴 것 같으면요, 총 대지가 이백삼십 평이고요. 지금 제가 여기 앉아있는 이 건물이 좀 옛날 집이긴 한데요, 약 이십 평 나옵니다. 이십 평. 제가 자로 다 재봤어요. 그랬더니 약 이십 평 나오고, 집을 바라보고 좌측에 경량철골로 작은 구조물을 지어놨는데요. 저기는 정확하게 열 평 정도 나옵니다. 열 평 정도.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집 외부서부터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집 밖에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담장도 붉은 벽돌로 잘 단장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집의 경계는 대략적으로 이 담장이 끝나고 전신주가 서 있는데요. 요 앞에서부터 저 집까지 여기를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동네의 마지막 집입니다. 집 앞에 있는 길도 매우 높습니다. 제 차가 세워져 있는데도 차가 충분히 지나다닐 정도로 매우 넓습니다. 그리고 이 경량철골 구조물 뒤쪽으로 밭이 하나 또 있습니다. 여기는 한 이십오 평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 공간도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담장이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본채는 전형적인 옛날 시골집 맞습니다. 그러나 관리가 되어져 있어요. 여기는 집 뒷곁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가 설치되어져 있고요. 보일러의 가동 여부는 지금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어, 전기가 차단되어 있습니다. 자, 건물 외측에 이렇게 수도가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자, 뜰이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야, 여기다가 여기는 조금만 손보면 참 예쁠 것 같아.
자, 본격적으로 집 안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소개시켜 드렸던 집 중에서 가장 깔끔하게 치워져 있어요. 자, 집 내부 깨끗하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차단수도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안방에 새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자, 안방 옆으로 장롱이 하나 있고 방이 하나가 또 있죠. 비교적 밝은 편입니다. 집이 남향집이어서 비교적 밝은 편이고요. 여기 이제 문이 못을, 못이 안으로 여기 박혀 있어요. 그래서 창 너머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자, 여기가 부엌입니다. 부엌도 깨끗하죠. 싱크대도 깨끗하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김치냉장고가 놓여져 있습니다. 주방에도 이렇게 위니아 에어컨이 주방에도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주방 옆으로 통하는 화장실 공간이 있는데요. 좀 밝았으면 좋겠는데 지금 현재 불이 안 들어옵니다. 여기도 깨끗해요. 어, 손볼 데 없습니다. 어, 타일가 붙여져 있지 않은 이곳에는 이 폭신거리는 그 단열벽지라고 있잖아요. 벽돌같이 생긴 거. 그런 거는 뭐 한, 한 몇만 원치 사다가 붙이면 보기도 좋고 단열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타일도 어디 깨진 데 없고요. 어, 세탁기는 여기다 놨던 것 같습니다. 저기가 세탁기 공간이고요. 자, 이번에는 별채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이 겨울이잖아요. 겨울인데 살짝 온기가 느껴집니다. 아, 이쪽에서 해를 바로 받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 공간이 아까 열 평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열 평짜리 공간이 꽤 넓어요. 이 공간이 여기에 있는 공간이 꽤 넓고요. 자, 바닥에는 온돌 필름이 깔려져 있어요. 앞뒤로. 바닥 장판도 멀쩡해요. 닦아내면 됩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그 시골 빈집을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많은 분들 전화통화를 받는데요. 그분들 중에 혼자 사실 예정인 분들이 제일 많았지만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부부가 같이 오실 분들도 계셨었는데 시골집들이 좀 작아요. 보편적으로 주방 하나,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이런 상태로 되어져 있다 보니까 도시서 사용하던 짐들을 가지고 와도 들여놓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집은 별채에 있는 방이 큰 방이 있고요. 아, 소개를 안 시켜드렸네요. 이 별채 옆에 시골 생활을 하다 보면 창고가 꼭 있어야 돼요.
이보다 창고 공간이 한 네 평짜리 공간이 있어요. 꽤 큰 공간이. 어, 이렇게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잘 안 쓰시던 물건은 보관해 놓으시고, 큰 짐들은 별채에 놓으시고, 생활은 이 본채에서 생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하얀색 페인트나 한번 좀 칠하시고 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남원이 아주 가까워요. 그리고 임실까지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가고요. 병원에 갔다가 전주에서 이쪽으로 좀 달려왔는데 오십 킬로미터더라고요. 그런 거 참고하시고, 주소를 알려드릴 테니까 위성으로 위치 파악과 주변 상황을 좀 확인 한번 해 보시고요. 거리나 위치나, 그리고 혹은 시골에 오셔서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는 조금 큰 읍내라든지 이런 데가 가까우면 일하기가 좋죠. 여기가 오수에서는, 오수는 가까우니까, 오수는 동네가 커요. 거기 가면 일자리가 많고요. 또 남원에 쪽으로 연락을 하셔도 일자리는 제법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고요. 이 집의 조건은 계약을 오 년 해드린다고 합니다. 오 년. 오 년 계약해드리고 임대료를 저희들이 좀 많이 깎아드렸어요. 어, 시골에 사시다 보면 어, 특별한 경제활동이 여유롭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많이 깎았어요. 그래서 오백만 원에 보증금은 돌려받는 거니까요. 자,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이십만 원으로 자, 이 집을 소개시켜 드리고요. 여기 주소는 자막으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